갈비뼈가 부러졌었어요. 횡문근 융해증이 왔어요. <laughs> 사정 빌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뭔가 사정이 계속 있다.
스포츠 모델은 좀 근본이 아닐까라고.
보디빌딩보다 수준이 낮다. 나는 몸이 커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이 모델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과감하게 말하자면 운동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<laughs> 매스를 더 크게 만드는 게 무조건 초점입니다. 아, 약이 아니라? <laughs> 약 플랜이 아니라요. <laughs> 개근질닷컴 영상이 재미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재상이 만만한 애들 이제 하는 거지. 아, 재훈 씨 건드렸다가는 똥꼬 빠는 게 아니라. <laughs> 근데 <laughs> 아, 이런 얘기 좀 하면 안 되나? <laughs> 그 추스타라고 불리는 추의담이라고 합니다. 프로도 아니고 아직 선수라고 얘기하긴 좀 그래가지고 그냥 추스타라고 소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보디빌딩이라고 하는 운동을 사실 한 스물세 살 때부터 진행을 했었고, 원래 저희 아버지가 축구선수 출신이시고 어머니가 육상선수 출신이라 가지고 운동은 다 접해봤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체대는 체대 입시 학원을 통해서 <laughs> 체대 입시를 통해서 들어간 거라서 어떠한 뭔가 운동을 엘리트로 제대로 진행하진 않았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보디빌딩을 잘하고 몸이 좋으신 분들은 사실 저는 좀 나쁜 말일 수도 있는데 좀 결핍이 있다 생각해요. 저는 사실 자신감이 좀 없었어요. 워낙 말랐다 보니까 키가 백팔십사인데 몸무게가 원래는 한 오십 킬로그램 후반대나 육십 킬로그램 초반대입니다. 진짜 돈가스를 하루에 네 끼를 먹었는데도 살은커녕 오히려 설사만 하고 <laughs> 운동을 하니까 몸무게가 점점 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결핍이 있어서 시작한 것처럼. <laughs> 네.
그럼 처음에 피지크로 뛰셨는데 피지크를 선택하신 이유가?
라떼는 <laughs> 스포츠 모델이 없었어요. 근데 보디빌딩은 뛰고 싶었는데 팔다리가 너무 길고 키가 크다 보니까 사이즈면이 되게 작다, 작다 생각이 들었고, 그 이후에는 그래도 나는 하체 운동 열심히 하니까 하체는 그래도 까야지 해가지고 스포츠 모델 종목이 생기면서 스포츠 모델을 도전하게 됐고, 그리고 그러면서 점점 이제 운동을 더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
스포츠 모델은 좀 근본이 아닐까라고.
<laughs> 네, 네. 스포츠 모델이란 종목이나 피지크란 종목은 원래 없었잖아요. 보디빌딩이 사실 원초적인 종목인 거고 조금 더 리스펙하기 때문에 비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보디빌딩보다 수준이 낮다라고 과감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저도 모델을 뛰었잖아요. <laughs> 사실 지금도 도전하려고 하는 게 보디빌딩이 아니라 클래식 피지크잖아요. 그러니까 클래식 피지크랑 보디빌딩은 엄연히 다르다 생각하거든요. 보디빌딩이 조금 더 상위 레벨이라 생각해요. 몸 만드는 사람 중에 몸이 안 커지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. 저도 스포츠 모델 출신이었으니까. <laughs> 나는 몸이 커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이 모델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분들은 과감하게 말하자면 운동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<laughs>
홍준현 선수님 인터뷰인데
모델 좋아하니까 몸이 커지는데 몸이 커지는 게 싫었어요. 그래서 싹 뺐습니다.
아, 홍준영 선생님이요? 아, 네. 아, 내가 서울대를 가봤으니까 서울대 갈 필요 없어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가봤으니까 필요가 없다고 느낀 거죠. <laughs> 예, 저는 아마 그런 생각이 아니실까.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네.
우리가 보디빌딩을 좋아하고 집착하고 사랑하는 건 너무 좋지만 그걸로 인해서 내 지인들이나 가족들 그리고 어떠한 내 환경들을 조금 무너뜨리면서까지 그 인생을 조금 더 거기에 몰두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돈이 중요하죠. <laughs> 이미 저희들이 알고 있는 네임드 있는 선수분들이 스폰을 받고 돈을 버는 거지 그 외에 되게 많은 선수들은 돈을 벌고 있지 않아요. 그걸 조금 생각해 하다 보니까 아, 내가 지금 이 시합보다는 그 외적인 부분들을 좀 내가 신경을 써야겠구나. 삶 위에 보디빌딩이 있지 않고 보디빌딩 위에 내 삶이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부터 조금 더 미루게 됐습니다. 그것 때문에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별명을 붙였는데 사정빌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말이 어투가 좀 그런데 뭔가 사정이 계속 있다. <laughs> 사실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저는 갈비뼈가 부러졌었어요. 시합 준비하는 과정에. 엑스레이를 찍으니까 갈비뼈가 폐 쪽을 찌르려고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시합을 포기했었고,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 해에는 횡문근 융해증이 왔어요. <laughs> 작년 십이월에는 삶을 조금 더 영위하고자 <laughs> 더 좁게 만들고자 사업적인 부분들도 좀 고민을 하고 추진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금 시합을 잠시 멀리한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그냥 사정입니다. <laughs> 핑계죠, 핑계.
언제가 될까요?
아, 가슴이 뜨거울 때 하고 싶은데 <laughs> 한 시월이자 십일월? 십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도 시월, 십일월까지는 보완 아닌 보완을 좀 하고 뛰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하반기 거의 막바지에 아마 뛰지 않을까. 뭔가 조금 더 가슴적인 부분이 더 뛰면 그때 뭐 갑자기 뭐 칠월 준비할 수 있는 거고. <laughs> 네, 아마 시합은 명확하진 않지만 아마 그쯤일 것 같습니다. 네. 이것도 좀 강하게 얘기하면 미국에서 텍사스 무대를 봤어요. 근데 보니까 선수분들이 엉덩이 위에 광배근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체형적인 부분이 우리나라와 확연히 다르다는 걸 많이 느꼈고, 체형적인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하기 위해서 제 생각에는 기능이 좋으면 운동이 잘 된다 생각하고 운동이 잘 되면 모양이 이뻐진다 생각해요. 그래서 저의 전략은 기능적인 부분들을 많이 개선시키고 좋게 만들어서 운동을 깔끔하게 잘하는 걸, 그게 저만의 전략입니다. 그러면서 저는 약점이 되게 많이 보완이 된 것 같아요. 저는 그 미국 가서 느꼈던 점이 뭐냐면 진짜 오픈 보디빌더 이일이 숀 클라리다부터 다 있었거든요. 그 텍사스 그 센터에. 근데 그 친구들이 몸을 풀고 기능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하더라고요. 근데 유튜브에 나온 건 그냥 운동만 나오니까 사실 운동만 하는 줄 알고 있는데 그들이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채우려고 노력을 하고 채운 다음에 운동을 수행하는 걸 보고 아, 그들도 똑같구나. 기능적인 부분이 더 중요하다. 그래서 이 기능을 통해서 좋은 움직임을 만들고 좋은 움직임이 좋은 운동의 강도를 만들고 그럼 몸이 알아서 이뻐질 것이다 라는 게 제 전략이자 주의이긴 합니다. 가치관이긴 합니다.
등이 좋다는 평이 많았어요.
아, 저는 근데 등이 진짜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제 생각에는 어깨, 가슴, 팔, 하체가 작아서 등이 커 보이는 거지 등이 유독 좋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객관적으로. 근데 저만의 강점은 뭐냐면 운동 강도를 통해서 만든 근육의 강도인 것 같아요. 근데 반대로 약점은 다 약점이긴 합니다. <laughs> 다. 그래서 뭐가 더 약점이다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보디빌더 분들은 어, 본인의 약점이 뭐예요? 물어보면 아, 답니다.
이승철 선수님도 본인이 작다 그러시잖아요. <laughs> 그런, 그런 것처럼 굳이, 굳이 강점이면 그거에 비해 근육의 강도가 좀 높다 인 것 같습니다. 네.
또 이제 근육의 강도가 장점이신 선수가 또 박재훈 선수잖아요.
아, 비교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 네, 네. 저랑 비교할 게 절대 아니라 생각이 들고, 뭐 비교해봤자 뭐 재상이 만만한 애들 이제 하는 거지. 아, 재훈 씨 건드렸다가는 비티에스 팬들이 뭐라 하는 것처럼 <laughs> 재훈 씨 팬들이 뭐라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똥꼬 빠는 게 아니라 <laughs> 진짜 좋아요. 제 이름과 박재훈과 방지훈을 나열할 수는 없다 생각해요. 그래서 사실 같이 시합을 뛰게 된다면 냉정하게 얘기해서 저는 예탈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그들과 조금 대등하게, 그나마 대등하게 하기 위해서 근육에 대한 매스를 채워야 될 것 같고, 제가 조금 더 자신 있는 거는 그분들보다 다리가 길다는 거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체형이 좀 좋지 않나. 그 체형에서 내가 매스만 채워진다면 그분들과 대등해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이제서야 이번 연도에 백 킬로그램가 좀 넘었어요. 일단 저의 초점은 매스를 더 크게 만드는 게 무조건 초점입니다.
올해 안에 이제 그게 가능한 목표인가요?
네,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.
미리 플랜이 다 있으신 거예요?
아, 약이 아니라? <laughs> 그 약 플랜이 아니라요. <laughs> 인터뷰 내용이 여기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것들은. <laughs> 요새 아시다시피 세미나가 되게 많이 생기고 있고 생겼어요. 근데 <laughs> 아, 이런 얘기 좀 하면 안 되나? <laughs> 그 세미나를 하시는 분들 중에 저보다 몸 좋은 사람 있나요? 그러니까 전 자신이 있어요. 제가 공부한 이론을 통해서 실기에 접목한 사람은 별로 없다 생각해요. 실기를 열심히 안 하신 건지 아니면 그 이론에 대해서 습득을 잘 못하신 건지 그렇게 몸이 좋으신 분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유일한 그 장점은 공부도 그래도 열심히 나름 했는데 그걸 통해서 몸도 만들었어. 홍보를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<laughs> 홍보를 하자면 저처럼 하면 몸 좋아집니다. 아, 물론 선수분들에 비해서나 혹은 박사님들, 교수님들에 비해서는 이론적인 부분이나 실기적인 부분이 되게 부족한 건 맞지만 그래도 조금 더 같이 아우르는 방법들을 그나마 조금 더 알 것 같아요. 많이 한번 연습을 해봤으니까. 그래서 그게 뭐 제 마케팅이자 홍보가 아닐까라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네. 아직까지도 좀 속된 은어로 학고라 그러잖아요. <laughs> 학고다 보니까 아직 컨셉을 잡아가는 과정이라 가지고 제가 보여주고 싶은 유튜브는 정보도 전달하고 싶은데, 야, 추의담 이런 새끼가 있구나. 어, 딱 이 정도? 그래서 아직까지는 잘 잡힌 것 같아요. 좀 바보 같은 동네 형으로. <laughs> 근데 어쨌든 아직 컨셉은 정확히 못 정했고 점점 잡아가는 게 유튜브의 목표입니다. 그래서 아직 만 명도 안 돼가지고요. 좀 구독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아, 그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대회 한번 나오시면은
올해 목표는 결혼 준비를 잘 하는 거고, 여자친구, 이제 와이프 될 사람한테 피해를 안 끼치고 좋아하는 운동을 잘 하면서 몸이 성장하는 게 올해의 목표입니다. 근데 그 외의 목표는 제가 안 좋게 볼 수도 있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.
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라고 하지만 돈이 있어야 행복한 건 맞더라고요. 보디빌딩 돈 너무 많이 들어요. 아, 보충제 너무 비싸. 개근질닷컴에서 좀 줄여야 돼요, 이거. <laughs> 근데 어쨌든 간에 일단은 뭐 결혼 잘하고 돈 많이 벌기, 이 두 가지가 제 올해의 최종 목표입니다. 이 영상에 나올 자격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고민을 사실 짧지만 많이 했었어요. 저명하신 선수분들이 많이 나오고 네임드 있는 선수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나 같은 사람이 나와도 될까? 근데 다시 생각해 본 게, 야, 이거 나온 김에 나도 유명해지자. 나도 열심히 해가지고 몸도 더 좋아지자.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나중에는 이게 before 영상으로 야, 그 이 새끼 멋있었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저도 되게 많이 발전하고 노력할 테니까 재밌게 그리고 조금 유익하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개근질닷컴 영상이 재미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진지하게만 얘기하잖아. <laughs> 장난입니다. 그래서 재밌게 개근질닷컴이랑 저랑 다 같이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여러분 개근질닷컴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시고 추스타 인지도 좀 해주세요. 자, 부탁드립니다.